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고난주간 셋째 날 수요일을 맞이하는 어, 오늘입니다. 아, 오늘 생명의삶 말씀 나눔 계속해서 고난주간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마가복음 십사 장, 우리가 잘 아는 겟세마네 기도 함께 살펴보면서 어, 우리에게 주시는 어, 주님의 본이 되는 모습, 그 모습이 무엇인지, 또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 그 길을 가시는지 함께 묵상하는 그런 아침이 되면 좋겠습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절을 조금 띄엄띄엄 해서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먼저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이 기도하러 가신 곳을 우리가 감람산이라고 하죠. 네, 또 다른 말로 겟세마네라고 합니다. 겟세마네라는 뜻 자체가 기름을 짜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야말로 감람산이라는 말과 잘 어울리는 말인데, 오늘 바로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계시죠. 하나님 아버지께 나의 원대로 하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자, 그런데 문제는 제자들이죠. 제자들이 함께 기도하길 원하셨지만 기도를 하지 못하고 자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삼십팔 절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제자들을 세 번이나 깨우러 오시는데 어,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해요. 결국 그들은 어, 계속 기도하지 못하고 자는 가운데 예수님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 때가 되었죠. 예수님을 잡으러 어, 유대 이제 예루살렘의 성전 경비대가 찾아온 것입니다. 겟세마네의 기도를 저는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의 기도는 뭘까? 이런 고민을 해보는 거죠. 마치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청구서를 보내는 느낌이 너무 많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제가 겨, 제 아내한테 매일 제가 필요한 것만 이야기하면 제 아내는 마음이 어떨까요?
맨날 제가 필요한 것만 얘기하고 다른 얘기는 하지도 않아요. 그러면 그게 진정한 사랑의 관계라고 보기 어렵겠죠. 맞아요. 사랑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어떤 의미일까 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나의 목소리를 단순히 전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목소리, 상대방의 목소리를 듣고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함께 대화하는 것. 그게 대화 아닐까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필요한 것만 잔뜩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터놓고 대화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그게 기도 아니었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기도는 아주 정확한 포인트를 가지죠. 뭐냐면 당신의 원하심을 말씀하시지만 또 한편으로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시는 것. 나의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간절히 기도하시던 것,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것 아닐까요? 우리의 기도는 어떠한 기도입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셨습니다. 모든 고난의 현장 속에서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일상이 기도이셨습니다. 각 깊은 밤에도 낮에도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간절한 기도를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우리도 그렇게 주님께 기도함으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고난주간 삼 일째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더 깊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고백하는 기도를 올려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